신랄한 비판과 따끔한 일침으로 정치권을 얼얼하게 만드는 정치의 신, 오늘은 구자룡 변호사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김문수 후보의 첫 공식 사과 얘기부터 좀 하겠습니다. 채널A에서 분명히 뭐 계엄이 잘했다는 생각은 없다. 사실 김문수 후보는 초지일관 계엄 만약에 그 국무회의에 본인이 참석했다면 말렸을 거다 이런 얘기를 하긴 했었거든요.
음, 음.
근데 뒤늦게 공개적으로 첫 사과를 하긴 했어요. 좀 어떻게 들으셨나요?
뭐 선거 전략상으로도 필요하다라고 하지만 또 그게 그 이전에 진정성에서 우러나오는 정치인의 역할이다. 뭐 이런 생각도 했어요.
예.
왜냐면은 계엄이나 탄핵에 대해서는 보수 지지층 안에서도 여러 가지로 의견이 분분하고 그것 때문에 거의 뭐 내전이다라고 할 정도로 갈등이 너무 심했거든요. 그때 계엄이나 탄핵에 대해서는 이제 뭐 윤 대통령과 뜻을 함께했던 그런 분들도 있었을 텐데 그 지지가 사실 김문수 후보 쪽으로 갔던 거 아니냐 이런 분석들이 많았거든요.
예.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그 뜻이 모여 있는 그 정치인이 이거에 대해서 입장 정리를 하면 그분들에 대해서도 뭐 위로든 설득이든 이런 과정이 이루어질 수 있거든요.
네.
거기에 대해서 그 부분은 접고 그러면서 그냥 나는 후보로서 뭐 표를 얻겠다. 이것도 뭐 명쾌하진 않은 거인데다가 지지자들에게도 어떤 방향성을 제시하는 게 정치인의 역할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뭐 필요했다. 그리고 반발도 있을 수밖에 없는데도 그런데도 했다는 거에 대해서는 잘하셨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 사실 뭐 탄핵에 대해서 찬성 반대는 여전히 좀 남아있는 거지만 계엄에 대해서는 좀 확실히 정리해야겠다라는 게 후보 본인의 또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김문수 후보가 비대위원장으로 1990년생이고 이제 국민의힘에서 가장 최연소인 김용태 의원을 내정을 했는데 김 의원의 영향을 좀 받은 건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김 의원 같은 경우도 확실한 어떤 선긋기가 필요하다는 입장이었고 계엄 사과 얘기를 많이 했었잖아요.
그쵸. 뭐 계엄 해제 표결에도 참여를 했었고 그거에 대해서는 처음에 아마 비대위원장 수락할 때 다른 목소리가 나가도 상관없냐 이걸 묻고서 수락을 했다 이거를 인터뷰를 했었잖아요.
네. 네.
근데 아마 그 부분에 대해서 제일 먼저 입장을 밝히고 후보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마 요 정도 얘기가 오고 가지 않았을까 싶었는데 바로 이렇게 좀 정리된 메시지가 나왔기 때문에 아, 그 부분이 좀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 그 안에서 불협화음이 나온다거나 이러면 선거가 시작부터 삐걱대는 모습을 보일 수 있었잖아요.
예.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김문수 후보가 계엄이나 탄핵에 대해서 입장을 하면 이제 그 안에서 지지자들이 좀 분열됐던 양상도 좀 이렇게 완화될 수도 있는 면이 있고 거기에 김용태 비대위원장이 처음부터 자신의 역할을 하면서 등장하는 거니까 지금 뭐 다른 곳, 다른 정당들에서는 또 젊은 정치인이 얼굴 마담격으로 등장하는 거냐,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처음부터 이제 프레임을 그렇게 씌우더라고요.
네. 예.
근데 이제 자기의 목소리를 낸 거잖아요. 자기 목소리를 낸 거 자체가 뭐 존재감 드러냄과 동시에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그 지도부에 대한 더 신뢰를 얻을 수 있게끔 한 게 첫일성으로 괜찮았다 생각을 해요.
예. 어제 또 두 사람이 좀 같이 다니는 모습을 보니까 사실 나이로만 보면은 아버지와 아들 정도의 나이 차이인데 뭐 계속 김문수 후보가 예전에 이제 한나라당에서 보여줬던 개혁을 따르겠다 뭐 이러고 서로 좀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뭐 시너지가 좀 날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뭐 그렇더라고요.
음. 음. 여러 가지로 좀 잘 선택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던 게 첫 번째로는 김문수 후보가 처음부터 이제 고령이라는 얘기가 많았기 때문에 사실 근데 뭐 정치 혼자 하는 거 아니잖아요.
예.
주변 사람들과 함께 융합된 모습을 보면은 그 이미지가 형성되는 건 그 전체를 놓고 보는 거니까.
네.
그래서 김용태 비대위원장 되면 이제 젊은 층에 대해서도 소구가 되고 또 그런 젊은 시각도 이제 들어갈 수 있는 통로가 열려 있구나 이렇게 느낄 수 있고 또 한편으로는 비대위원이었었잖아요.
음. 예. 그쵸.
위원이었다가 위원장이 됐기 때문에 굉장히 새로운 얼굴이 등장했다라는 그런 메시지는 주지만 또 지도부 차원에서는 안정감을 이어갈 수 있고 다 교체된 게 아니니까 종전 지도부에 대해서 연속성을 가지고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로 포용하는 모습도 보여줄 수 있었고 왜냐하면 지금 이제 뭐 쌍권 뭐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한 대립이 막 파국이 일어날 것 같았지만 또 의외로 하루 이틀 사이에 그 부분은 또 지나고 넘어갔거든요.
음. 네. 네. 네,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권성동 원내대표 포용하듯이 기존 지도부에 대해서도 포용했기 때문에 권영세 비대위원장은 본인의 책임을 느끼고 본인이 사퇴했지만 그거에 따르는 파열음은 최소화시키는 선에서 김문수 후보도 선택을 했고 지도부 안에서도 비대위원이 위원장이 됨으로써 그게 또 어려운 자리일 수 있는데 책임감 있는 모습을 보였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음.